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, 오늘은요, 바로 다시 돌아온 팩깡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에프브이 이천 개 딱 이천 개 있고요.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에프브이가 이천 개 있으니까 천이백 개 이거 하나 까고, 여기서 깐 다음엔 아마 팔백 에프브이가 나오면 스페셜 혜택 들어가서 그 칠백 에프브이짜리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팩깡 해보도록 하죠. 망했네요. 티피 이억 뽑았고요. 이거 까도록 할게요. 칠백 에프브이짜리 아니면 이거 말고 이것도 티피, 티피 이억에 이런 거 뜨는 거라서요. 저거 깐, 저거, 이거 까서 손해보는 거 같으니까 스페셜 혜택 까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구매했고요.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선수 떴고요. 폴란드 씨엠 예, 지엘린스키고 오, 오억 구천, 오억이고요. 오억 구천구백구십 원 했습니다. 오억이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네요. 오히려 저랑 아까 그 팩보단 이 팩이 더 해잔 것 같네요. 네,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그럼 이만 안녕.